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프레디의 피자가게 사를 사의 마지막 밤, 다섯 번째 밤을 해볼 건데요. 다섯 번째 밤은 뭐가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네요. 다섯 번째 밤이라 나옵니다. 영어로 왼쪽 위에. 그래서 아, 또 다시 한번 시작되네요. 첫날 밤부터 네, 네 번째 날까지 깼는데 일단 보니하고 치카가 나온지 확인할게요. 일단 왼쪽. 오, 저 잠시만. 저 뭐야? 아! <laughs> 저, 어, 프레디가 나왔네요? 어, 저게 뭐지? 프레, 골든 프레디인가? 보니하고 치카가 아니고 골든 프레디 같이 보이는 애니마트로, 애니마트로닉이 나왔네요? 다섯 번째 밤은, 다섯 번째 밤이 뭔가 특별한가, 특별한가 봐요. 어, 보니하고 치카가 안 나오나? 아까, 잠시만요. 오! 도망, 아, 가버렸네. 아! 문 닫으면 막을 수 있군요. 보니하고 치카처럼. 이게 문을 닫으면 도망가는 소리가 들려요. 안 나오네. 왼쪽 오른쪽. 뒤에 곰탱이들 쌓이나? 안 쌓이네. 어? 이번 판은 곰탱이가 하나도 없네요? 다, 나중에 한 번 더 확인해봐야겠어요. 곰인형들이, 곰인형들이 쌓인지. 아, 그나, 그나저나 폭시가 있나요, 안에? 오! 뭐야? 폭시 말고 골든 프레디 얼굴이 있었어요. 오! 아, 그래. 방금 도망간 소리 들으셨죠? 이게 문을 얼마 동안 닫고 있으면 도망가나 봅니다. 골든 프레디. 오, 또 나타났다. 골든 프레디가 없는 거 확인하고. 신기하게 곰인형들이 안 쌓이네요. 다섯 번째 밤은. 그리고 보니하고 치카, 폭시도 안 나오고. 오, 또 나왔다. 계속 나오네요. 왼쪽 오른쪽에. 없어졌지? 그래. 없고. 곰인형 쌓이는 거는 그냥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네요. 그렇다면.
폭시도 없는 것 같고. 어, 새벽 두 시까지 왔네요. 어, 추, 첫 판인데 새벽 두 시까지. <laughs> 뭐야? 뒤에? 오, 뒤에 있었네. 아, 뒤에하고 장롱 속에도 나타나군요. 저 웃음소리가 한, 나오면 뒤에 나오는 건가 봐요. 이게 소리가, 소리 듣는 게 되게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오, 또 나타났네. 됐다. 얘는 없어졌고. 웃음소리 날 때마다 뒤에 체크해봐야겠어요. 그렇다면 잠시만, 장롱 속에 한번 보자. 혹시 모르니까. 없구나. 오, 사라졌지? 그래. 아, 왠지 이번 판은 수월하게 되네요. 신기하게. 제 골든 프레디가 도망갔고. 그럼 장롱하고 뒤에는, 오, 웃음소리 나타났다. 뒤에! 뒤에 없어? 장롱 안에! 오! 도망갔지? 아, 웃음소리 들어도 장롱 안에 나오는군요. 오, 닫아야 돼. 저리 가! 그래, 없다. 한 번 더! 없네요. 왼쪽 오른쪽은 계속 계속 확인해야겠어요. 한 번 한 번씩. 왜냐면 웃음소리가 안 나오면 왼쪽 오른쪽밖에 안 나타나기 때문에. 어, 역시 다섯 번째 밤은 골든 프레디밖에 안 나오네요. 새벽 네 시까지 왔다. 드디어. 두 시간 남았어요. 두 시간. 어, 웃음소리 들렸는데? 뒤에! 그래! 잡았어! 좋아. 이대로 가면 되는 거야! 뭐야, 웃음소리 또 나왔는데? 장롱! 아니야, 뒤하고 장롱밖에 안 나올 거야. 한 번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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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뒤에, 아까 웃음소리 나왔는데 장롱하고 뒤에 안 나왔네요? 골든 프레디가? 왼쪽 오른쪽도 그럼 나온다는 건가?
아니야. 어, 제 생각에는 아까 웃음소리 났을 때 장롱하고 침대 위를 한번 체크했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너무 빨리 체크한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체-, 확인할 때는, 두 번째 확인할 때는 침대 위만 확인 못했는데 아무래도 장롱 속에, 오! 아! 또 죽었다. <laughs> 아, 장롱 속에 어, 두 번째 체크를 못했으니까 아무래도 장롱 속에 숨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웃음소리 났을 때 제가 너무 일찍 체크해서 첫 번째 확인했을 때는 장롱에 없었던 것 같아요. 제 추측이지만. 왜냐면 그 전에 세 번 다 웃음소리가 났을 때 침대 위 장롱 침대 위에 나타났었거든요. 아까 전은, 아까 전에 죽은 거는 제가 불을 너무 오랫동안 켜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빨리 껐다 켜야지. 그래, 이렇게 빨리 껐다 켜야 골든 프레디가 절 안 잡아먹네요. 방에 못 들어온, 방에 들어올 순간을 주지 않네요. 못 주네요. 한 일 초 동안 켜고 있으면 프레디가 방에 갑자기 들어오는 것 같은데, 저, 아, 이제 두 번째 시도인데 한 시가 됐네요. 이제 웃음소리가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어, 나왔다. 어, 이번 건 되게 길었네? 아, 이럴 줄 알았어. 꺼져! 그래, 없어졌다. 아, 뭐야. 또 웃어? 장롱하고 침대 뒤! 제발! 장롱 없구나. 잠시만, 한 번 더 체크. 어, 없네요. 그 다음에 오른쪽. 어, 웃었는데 왜 안 나오죠, 이번엔? 오른쪽 왼쪽 다 없네? 한 번 더? 오! 있었어! 어, 없을 줄 알았는데 있었어요!
어어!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엄청 가까이 왔었어요. 아, 불을 두 번, 두 번째 켜니까 더 가까이 오는구나. 웃음, 웃는 거에서도 막 이 초 뒤에, 이, 삼 초 뒤에 침대 위를 확인했는데, 아, 그래도 이렇게 늦게 나오는 때가 있군요. 아, 그래도 조-, 세 번까지 확인해야겠다. 아니면 방법을 알았어요. 두 번까지 확인한 다음에 없다면 왼쪽이나 오른쪽 문 한 번 확인한 후에 침대 위나 장롱을 한 번 더 확인하는 거예요. 웃었는데, 웃음소리가 들렸는데 안 나오는, 안 나오면 이상하니까. 오! 야야! 나 죽었다! 어! 죽었다! 야야! 안 돼! 제발! 문 닫아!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제가 실수해서 도망갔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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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하는 방법을 터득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마음이 급해가지고 실수도 하게 되네요. 아, 세 번째 시도는 제가 한 새벽 네 시, 세 시, 네 시까지 혼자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느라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아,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새벽 네 시까지 왔습니다. 어, 웃는 소리. 이게 웃는 소리가, 잠시만, 나 새벽 네 시에서 죽으면 안 되는데? 어어, 왜 한 번 더 뒤로 와? 보, 보니, 보니라고 말할 뻔했어요. 골든 프레디가 하나도 안 보이네요? 웃음소리가 세 번 들렸는데? 장롱에 있나? 없는데? 아, 웃음소리 계속 들려! 다, 새벽 다섯 시다. 꺼져! 제발! 그래, 좋아. 넌 없어져야 돼. 어, 한 시간만 더 버티면 돼요. 솔직히 새벽 네 시 처음으로 오기 전에 다섯 번 정도 했었어요.
그래서 조금 경험이 있는데 <laughs> 그 전에 네 번 죽었거든요. 제발 클리어하게 해줘. 시간아 빨리 가. 새벽 여섯 시에 되라고! 골든 프레디님? 절, 절 살려주세요. 제발. 아, 새벽 여섯 시가 너무 늦게 드리, 너무 느리게 가죠. 오! 아! 아! 아, 성공했다! 아, 다섯 번째 번 성공했다! 아! 아, 새벽 여섯 시 됐습니다. 아, 다섯 번째 밤 드디어 성공했군요. 제가 이게 한 일곱 번째 시도인데, 어? 파티전 영일 전? 그럼 파티 당일인데? 잠시만요. 어, 보니, 치카, 폭시, 프레디가 있네요. 근데 애니마트로닉이 아니고 가면을 썼, 썼어요, 사람들이. 어, 잠시만요. 오, 오, 와우. 너의 동생은 아기 같지 않아? 아기 같지 않아 보인, 아기 같지 않니? 라고 하는데 너무 웃기구나. 어, 우리가, 우리가 그에게 더 자세히 보도록 도와주, 도와주, 도와주지 않으렴? 그, 그는 좋아할 거야. 안 돼, 제발요. 야, 자, 어서. 자, 어서, 어, 이 작은, 작은 아이에게, 어, 뭐라 해야 될, 작은 아이에게 위로 올려준다고 해야 될까요? 어부바를 해주자라고 하네요. 그는 개인적, 개인적으로 또는 가까이 너를, 너에게 가고 싶어 하고, 가고 싶어 해. 오, 잡아가네? 어디 가는 거죠? 이 사람들이? 안 돼! 제발 놔주세요! 가기 싫어요! 라고 하네요. 가길, 오, 골든 프레디 아니야, 저거? 어, 진짜 울고 있어요, 꼬마애가. 꼬마애를 들었잖아? 더 가까이 가고 싶어해. 하하하. 어, 되게 불쌍하다, 꼬마애가. 이봐! 어, 이, 프레드 고메, 프레드베어에게 큰 키스를 주고 싶어해. 어, 세, 사, 삼 회 해보자. 삼, 하나, 둘. 오, 뭐야? 왜 물을 물었어? 오! 어, 소름 돋아. 어, 소름 돋아. 죽어버렸어요, 꼬마애가. 어떻게 된 일이야? 죽, 꼬마애가 죽어버렸어요. 아, 입속에 껴가지고 꼬마애가 죽어버렸어요. 생일 파티 날.
헐. 이게 제가 어, 별, 별이 떴네요. 그 지금 이, 왼쪽 밑에 보니까. 와. 아, 제가 프레디 게임, 프레디 피자 일부터 삼까지, 일부, 일하고 이는 봤는데 삼을 안 봤거든요? 근데 일에서 그 전화하는 경비원이 Bite of the eighty-seven이란 거에 있었어요. 무슨 이벤트가. 그래서 팔십칠 년, 천구백팔십칠 년 같은데, 천구백팔십칠 년에 물음, 사건이 일어난 것 같은데, 이 사건이었나봐요. 프레디의 피자의 사에서 나오네. 그 생일 파티에 소년, 소년이, 소년이 있었는데, 그 형들에 의해서, 형들 장남으로 의해서, 프레디, 프레, 골든 프레디에게 더 가까이 싶어 한다고 장난을 쳤는데, 이 입속에 시, 장난쳐, 장난치면서 입속에, 입속에 넣었던 것이 애니마트로닉이 어떻게 발동돼가지고, 어, 꼬마아이 목을 물게 돼버렸네요. 그래서 꼬마아이는 즉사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무서운 뒷이야기가 있었네요. 그래가지고 이게 애니마, 그래서 꼬마아이가 그 애니마트로닉 무사하고 애니마트로닉이 자꾸 게임에서 나오는 거 봅니다. 어쨌든 간에, 어, 다섯 번째, 어? 지금 설명을 못 봤는데 여섯 번째 밤이 생겼네요? 아, 이거 또 오 화까지도 만들어야 되는 거야? 여섯 번, 아, 여섯 번째 밤 한번 해보고, 어, 죽, 그, 죽으면 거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이거는 골든 프레디, 폭시, 보니, 보통 프레디, 치카 다 나오나? 그래도 한번 열심히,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 해보겠습니다. 그럼 숨소리도 들어야 되는데? 아, 보니하고 치카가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아, 곰돌이도 다시 쌓이네. 아, 이거 숨소리 들어야 되는데? 그럼 골든 프레디는 안 나오는 거, 안 나온다는 건가? 없어. 곰탱이들도 너무 자주 쌓이네. 폭시! 없다. 폭시 나올 줄 알고 긴장하고, 아, 치카하고 보니가 도, 돌아왔네. 폭시 들어왔다. 들었거든? 오, 프, 프레디 나올 뻔했네요. 노래 준비하고! 안 나오네. 어, 왜 이렇게 깜빡깜빡거려.
그 다음에 폭시 닫겠습니다. 문을 잠시. 숨소리가 안 들리는데? 골든 프레디는 다시 사라졌나? 어, 폭시! 폭시 까먹고 있었어! 폭시야! 나오지마! 와! 빨리! 프레디! 프레디! 잠시만! 보니! 아! 보니 있을 줄 알았어요. <laughs> 보니 있을 줄 알았는데 하도 왼쪽 체크를 안 해가지고 보니가 있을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에 폭시 체크하고 그 프레디 인형 쌓이는 거 체크하는데도 계속 불이 깜빡깜빡거렸습니다. 그래서 보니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불 켜지 말고 문을 한 사 초 동안 닫고 있었는데 더 오랫동안 닫아졌어요. 됐었어요. 어, 그래서 여섯 번째 밤 뭐 그다지 나쁘진 않네요. 골든 프레디는 다섯 번째 밤에만 나타났고, 하여튼간에 어, 이렇게 어, 엑스트라 있다. 잠시만, 엑스트라 뭔지 한번 볼게요. 비, 비디오를 끝내기 전에. 뭐야 이게? 아, 인형 디자인이구나. 애니마트로닉들. 이게 프레디인가 보네요. 프레디 주위에 곰, 곰, 곰들이, 작은 곰들이 나 불쑥불쑥 튀어나오네요. 그리고 얘는 보니인가 보다. 얘는 폭시. 아, 그 보라색, 그게, 어, 보라색 괴물이 컵케이크였군요. 폭시, 골든 프레디, 나이트메어 프레드베어라네. 나이트메어 폭시. 이름이 있군요. 나이트메어, 앞에 나이트메어가 붙네요. 악몽의 보니, 악몽의 치카, 악몽의 폭시, 악몽의 골든 프레디 하고 난데, 메이킹 폭시는 뭐지? 이게 쓰리디 모델을 만드는 과정을 담은 건가 봐요. 오, 잘 만들었다. 이게 보통 원에서 시작하는군요, 모델이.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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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엑스트라는 못 보나? 안 되네요? 어, 애니마트, 이게 어떤, 몰라요. 한 여섯 번째 밤을 깨야 언락이, 잠김이 해제가 됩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 번째 밤도 깼고요. 어, 다음에는 여섯 번째 밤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